직처야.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하지 마. 이게 뭐야. 아니, 지금 시간대면은 고인물들 할 텐데.
어?
으아. 난 친충 다 닫았는데, 친추창.
어? 나 닫았는데?
미투 닫아놨음.
그냥 전판에 빡쳐서 여기다 카프리 하는 거 아닌가?
아니면 전판 똑같은 앤가?
아. <laughs> 아. 걔가 스키니 에잇인가 막 그런 거였는데? 스키니 플러스? 그런 거였는데?
자, 그래도 일단 모일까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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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모이지 마.
No no 직처니까.
직처야, 직처.
오케이, 오케이. 데드엠이네. 아, 나 탈진폭 없는데. 조졌네.
루인 체크 좀. 루인 있음.
체크하러 가는 중.
루인 있어요.
오케이. 이거 돌려버리고 시작하죠, 일단.
스피릿.
그래! 죄송합니다요.
땜장이 체크 좀. 어어?
와,
여기서 누웠어? 야, 온다! 땜장이 있어, 땜장이 있어.
아 이거 그럼 루블부터 깨야 되는데. 스피릿이라.
그러게요.
루블에 땜 있으면은 발전기 못 돌리는데.
나 판자 했으니까 얘 지금 견제한다. 올까봐. 견제한다, 견제한다, 계속.
나 보였나 본데?
아니야, 판자 내가 있어서 얘 계속 견제하고 있어. 계단 왔다 갔다 하면서 내려올까봐.
형 힐 얼마나 됐어?
다 됐어, 다 됐어. 들었다, 근데.
아, 근데 안 될 것 같아, 이거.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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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땜장이 발동.
내가 일단 최대한 이거 잡아볼게요. 방공했고.
다시 방공호, 방공화, 방공화, 방공화.
아이, 그지 같은 게임.
일단 하나 돌림.
아니야, 같은 방이 아니야.
내가 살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어, 좀 멀어. 괜찮아.
응.
같은 방 아니 이거 짝집 앞임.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이거 맞아?
나, 나 불그림, 불그림, 불그림. 맞, 맞고 어그로 좀 끌어보셈. 아마, 어, 시계 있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 이거 판자 맞아주는데? 여기 천식 있다.
아, 나들러 오네. 몇 퍼예요, 아래 거 발전기? 어, 땜장이 떴어. 아래 내려간다.
아, 안돼. 이러면
아니 무슨 이 연속으로 이렇게 양심 없는 놈들만 만나냐. 아니 뭐 욕할 건 아니긴 한데 <laughs> 좀 그렇다. 어?
그 여기.
오.
여기가 어dim?
삼겹님 몇 퍼임?
발전기요? 이거 오십 퍼센트, 이제 육십 퍼센트.
뭐야 왜 루인 깨다 말아? 깬 거야 루인? 왜 왜 안 깨? 아 여기. 아 나, 나 학교 지하에 있는 건 줄 알았어.
저 일반 토템에서 미리 깨놨어.
엠장이. 아이고, 저 드나? 든다.
불쌍한 내 인생.
어, 직철아니.
아 억울해 억울해 억울해. 너무 억울해. 개억울해. 주추형 발전기 잡아 오지 말고. 부활 저쪽 보고 와서 멀쩡한 거.
너 어차피 한 방인데.
어, 어, 어차피
나 나 한 번만 살려줄래? 나 칼찌거든?
쓸 수 있어요, 칼질을?
능력 썼다 능력 썼다.
오, 야, 이 친구 심리전 하는데.
이거 맞아? 이거 맞겠지?
맞아요? 시계예요?
예.
나는 시계지만.
어 잠깐만. 아, 자 그만 그만.
아, 이렇게 누우면은 직처당할 텐데.
아 진짜 좀 그렇다. 이거 체크해놨어. 시간 체크해놨어. 아니 대화가 없어. 캐비넷 들어갔어야 됐는데. 그러고 보니까 일 층, 방공 일 층에도 캐비넷 있는데 나 왜 일로 들어갔지?
루블.
얘도 초랭이네. 많이 빡쳤나봐. 분노가 없어서 많이 빡쳤나봐.
그러게요.
그래, 그럴 수 있지. 내가 살인마 하니까 그 마음을 알긴 하는데 두 판 연속으로 이렇게 만나는 건 좀 선 넘지 않았나. 뭐임? 칼찌 있음? 칼찌 있음? <laughs> 왜 들어갔어 근데 거기?
음.
아,
어, 문 뚫어놨다, 일 층에.
그래, 뭐 이런 판도 있는 거지. 뭐 두 판 연속은 아니지만.
안녕. 아유, 어그로 토스 했어요.
<laughs>
지금 방공호 발전기 돌아가는 중.
네, 방공 돌리는 중.
아, 아, 좀 억울하다. 두 판 연속 이러니까. 내 불파, 내 불파.
진짜.
빵빵빵빵. 뿅.
섬광탄 투척. 아, 문 깨고요.
아유, 문 뚫었어. 무서워요.
엠장이.
짝집 먹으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큰집지야 그거 뭐야?
나이스. 어, 데드 하드 써야 돼, 이거. 아닌가? 뭐야? 왜 뻘짓했냐, 쟤? 데드 하드? 능력 썼구나. 어, 능력 풀었다. 어, 어!
어야, 선입력했어. 잘못했어.
구구일임 구구일임.
어, 올직이야, 올직, 올직.
어, 올죽이다.
안 보임, 저거? 보이는데?
하이야, 하이야.
땜장이 발동.
호.
근데 이제 나머지 또 걸려있다는 사람 누구지?
정어리.
짝집 판자 일부러 안 빼.
나 고양인데.
근데 방금은 짝집 환자가 아니라 창틀 넘다가 실수한 거잖아.
나 선인력했어, 모르. 아, 진짜.
못 본 척 해드릴까? 음.
오케이. 나 구구칠이었음. 어.
큰 집 아래 개구, 오케이. 이제 발전기를, 발전기가 또 어디 있지, 근데?
짝집 쪽에 하나. 그리고 맵 중앙에 하나.
큰 짝집 쪽 돌리면 될 듯? 삼겹님 어그로 잘 끄니까. 아이고, 아이고, 클클클클클, 숨어, 숨어.
이게 옷은 클할 옷은 아니긴 한데.
근데 뭐, 클은 뭐로도 할 수 있습니다. 아무거나 다 됩니다. 펠릭스로도 클 할 수 있습니다.
무랭임, 예, 무랭.
애가 많이 화, 화났나봐. 어? 펑. 삼겹님, 짝집 옆에 있는 게 이거예요?
어그로 없음. 아님 어그로. 뭐요?
짝집 옆에 있는 게 이거임?
아니요? 저 앞에 하나 더 있어요. 짝집 앞에.
어. 아, 머네. 나쁘지 않네, 이러면.
네.
완전 끝이랑 끝이네.
아, 선인력 말하지 말걸. 그럼 더 끌 수 있는데. 저 못했는데.
어, 여기 불토 소리.
아니야, 형. 그래도. 어, 이거, 이거 깨면, 아, 모른다.
음.
아니야, 이거 할 수 있어. 이거 우리, 우리 브리핑 잘해주면 될 거야. 둘이 브리핑 위치 서로 해주고 얘 빠짐 이런 식으로 하면 잘 될 거임.
그 지난번에
루인 깨면. 맞아. 십구 대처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루인 없어졌다.
루인 살아났다. 이거, 이게 나갈 수 있어, 나갈 수 있어. 둘 다 나갈 수 있어.
참고로 유치원 일 층에 문 뚫렸고,
어, 이쪽으로 옴, 이쪽으로 옴. 고양이 뜸.
삼겹님 쪽.
그다음 저 이, 이 층 집에 문도
어,
아, 이거 봤다.
뚫어놓음.
봤다, 봤다, 봤다.
이거 짝집 어그로.
짝집 환자 안 뺨.
오케이, 오케이.
이거 어우 야, 보라색 덩어리, 보라색 덩어리.
어, 내 시체!
오케이.
그 능력을 안 써.
얘 첫 탄은 때리고 능력을 쓴다 이런 느낌 아닐까? 어, 걸렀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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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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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걸렀어. 아, 있네.
어?
걸은 것 같은데?
능력 쓴 거 같은데?
걸렀어. 어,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큰 집으로 돌아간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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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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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
돌아감. 아니 근데 돌아갔음.
오케이, 거기 숨어, 숨으면은 이러면 살구, 엄, 살구도 모른다. 이렇게 숨으면. 오케이.
능력 쓴, 지금 능력 쓴 준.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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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조심. 진짜 토 나온다.
함수 조심, 정어리 있는데 우선 안 들리거든? 살인마가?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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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제 왔다.
아니, 아니 저 고양이라서 괜찮음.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거 진짜 충분히 할만해. 킹만 해.
그러니까 이게 완전 끝과 끝으로 퍼져서.
오케이. 정원이님.
돌아간다.
돌아감, 돌아감, 돌아감. 완전 끝이랑 끝이야. 어, 근데 까마귀 조심, 까마귀 조심, 까마귀 조심.
다행이다, 그래도 발전기.
여기, 여기.
걸림?
그 와중에 발전기 한 대 만지는 거 봐. 아, 백하는 거 눈치 깠어야 됐는데. 어어어.
안 돼!
아 근데 이거 내 기억에
땜장이. 달려, 달려, 달려. 계속 달려. 어? 아래 판자 있나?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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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 이쪽에 환자 있어.
땜장이
능력 썼어, 능력, 능력.
왔다, 왔다, 왔다. 어, 개구다. 개구, 개구. 상경 우리 그 개구 그 위치. 내 유튜브 올렸던 그 위치.
아, 그 위치, 그 위치.
그 위치.
아, 이제 또 땜장이 발동할 거예요.
일단 아예 발전이 돌아감.
어.
예, 예, 여기, 여기, 그치, 그치. 여기, 여기 판자 넘, 판자 넘어야 돼. 판자래. 판자가 아니라 그거. 어, 어디로 가? 이거 맞아? 이, 이거 맞아?
오 맞나?
루트? 아이고, 끝났다, 이거. 끝났다, 끝났다. 자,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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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반대편에 열어야 될 것 같은데?
상대장님.
이게 지, 여기
개구, 어, 지하 개구, 지하 개구. 어, 그 개구, 그 자리.
국민개구. 아 여긴 아니네. 국민개구는 저쪽인데.
그 개구.
그 개구.
빨리, 빨리 나가세요, 빨리 나가세요. 아이, 티베깅 하지 말고 빨리 나가요. 이 친구도 스트레스 풀려고 했던 거야.
아니 네, 근데 고양이가 안 떠서 어차피 오늘 올 안 오고 있었어.
그래. 얼마나 힘들었겠어, 구랭이. 아니, 걔는 십일랭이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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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